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 무턱대고 영어로 대충 번역을 해서 사용했다가 큰 낭패를 볼 수 있는 번역 불가 같은 단어들 오늘 제가 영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번역 불가 같아 보이는 우리 표현들 영어로 알아보는데요. 제일 먼저 HODL, HODL. 이거 호들이라는 호들갑 이런 건 아니고요. 이거 몇 주 전에도 소개해드린 표현인데 영상 길이 때문에 제가 길게 설명을 못했어요. 그렇지만 이게 바로 버틴다라는 식으로 인터넷 용어라고는 알려드렸는데요. 바로 요즘 주식 코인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존버라는 뜻입니다. 엄청나게 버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 표현은 뭔가를 팔지 않고 계속 참고 있다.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과 주식 시장에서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단어죠. 이것도 비슷한데요. 한글 표현은 이미 다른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것처럼 이 단어도 사실 영어에서 여러 가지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붐처럼 일어난 주식과 비트코인 사용자처럼 엄청 많이 사용되기 시작했는데요. 의미로는 hold, 붙잡고 있다. 이것의 오타에서 시작됐습니다. 사실 이걸로 시작은 그랬지만 이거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마치 약자로 사용해서 대문자로 제가 쓴 건데요. Hold on for dear life. 그래서 말 그대로 하자면은 인생이 걸린 것처럼 붙잡고 있어라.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인생 걸고 붙잡고 있는다, 기다린다 이런 의미로 존버하다 라는 의미와 굉장히 흡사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How long have you been hodling that? How long have you been hodling that? 너 얼마 동안 그거 존버하고 있는 거야? 물론 이 단어들이 실제로 발음을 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인터넷상에서 사용하는 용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He has been hodling Bitcoin for months and finally in the blue. He has been hodling Bitcoin for months and finally in the blue. 그는 비트코인을 계속 몇 달 동안 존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파란색이다. 해외에서는 특히 미국에서는 수익을 창출하고 있을 때, 벌고 있을 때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이죠. 그래서 드디어 계속 존버하다가 이제 파란색이 되었다. 다음은 have some nerve.
Have some nerve. 이건 바로 우리가 흔히 하는 표현 뻔뻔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기 좋은 건데요. 직역을 한다면 마치 신경이 좀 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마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진짜 뻔뻔하다 이런 의미인 이유는 nerve라는 단어가 신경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용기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선 용기가 있다. 그렇지만 some이 있어서 용기가 꽤 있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서 마치 비꼬듯이 뻔뻔한 것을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You have some nerve to show up here after your last time. You have some nerve to show up here after your last time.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지? 저번에 마지막으로 왔던 적 이후에 또 온다고? 꽤나 뻔뻔하네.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런 의미고요. She had some nerve lying to me again for money. She had some nerve lying to me again for some money. 그녀는 꽤나 용기가 있다. 꽤나 뻔뻔하다. 나한테 돈을 위해서 또 거짓말한다는 것은. 다음은 thick skin. Thick skin. 뻔뻔한 게 과해지면 저희도 철판을 깐다 이런 의미로도 사용하죠. 그래서 이것을 steel plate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봤지만 이것보다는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의미는 굉장히 비슷한데요. 바로 피부가 두껍다 이런 의미로 철판 같고 피부가 두꺼워서 눈치도 안 보고 상처도 안 나고 아무런 타격감 같은 게 없을 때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She has thick skin to smile after all the customers' insults. She has thick skin to smile after all the customers' insults. 고객이 그렇게 욕을 한 뒤에도 웃는 것은 그녀가 굉장히 철판을 깔았다. 굉장히 멘탈이 강하다. If you have thick skin, you will do well as a politician. If you have thick skin, you will do well as a politician. 너가 만약에 철판을 잘 깔다면 너는 정치인으로서 잘 될 것이다. 다음은 nosy, nosy. 이건 바로 오지랖을 의미하는 표현인데요. 이건 형용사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렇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오지랖이 있고 발도 넓고 많은 사람들과 그 다른 사람들의 인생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을 때 사용하는 표현으로 흔히 사용하는 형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Why are you so nosy about him? Are you interested?
Why are you so nosy about him? Are you interested? 너 왜 이렇게 그에 대해서 오지랖이야? 왜 이렇게 궁금해해? 너 혹시 관심 있어? Don't be nosy. Let them figure out their problems by themselves. Don't be nosy. Let them figure out their problems by themselves. 그렇게 오지랖 부리지 말고 코치코치 깨묻지 말고 자기네들의 문제는 자기네들끼리 해결하도록 해라. 다음은 busybody. Busybody. 방금 본 표현은 바로 형용사였기 때문에 이거는 명사로 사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은 표현인데요. 말 그대로 있는 누군가가 굉장히 바쁘게 몸을 움직이는 굉장히 바쁜 몸이다. 이런 의미로, 근데 그 이유는 내 삶뿐만 아니라 남의 삶에 굉장히 관심도 많고 남의 인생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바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약간 요즘 쓰는 오지라퍼처럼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명사로 사용하실 땐 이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The busybody was already trying to find out personal details of the new recruit. The busybody was already trying to find out personal details of the new recruit. 그 오지라퍼는 이미 벌써 신입의 새로운 개인정보랑 그런 인생을 알려고 하고 있었다. Please control your sister. She is such a busybody. Please control your sister. See, she is such a busybody. 너의 동생을, 여동생을 컨트롤 좀 해봐. 그녀가 너무 오지라퍼야. 마지막으로 peculiar. Peculiar. 이건 바로 사 차원을 의미하는데요. 이걸 fourth dimension 하면 물론 직역은 되지만 이렇게 말하시면은 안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문화적으로 우리나라가 사용하는 표현이지만 영어에서는 그렇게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 단어는 좀 독특하다. 이 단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사 차원이라고 표현할 때 저희가 뭔가 좀 일반 사람들과 다르다라는 의미로 사용하죠. He is quite peculiar in his thoughts and preferences. He is quite peculiar in his thoughts and preferences. 그는 꽤나 그의 생각과 취향에 독특하다, 특이하다. 그래서 부정적이지도 긍정적이지도 않은 표현이고요. 비슷하게 odd, odd. 이건 특이하다라는 의미로 좀 남들과 다르게 이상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더 부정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It may be a little odd, but I am happy with it. It may be a little odd, but I am happy with it.
그것이 약간은 좀 특이하고 약간은 좀 이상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나는 나만큼은 그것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그것이 나는 좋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바로 번역하기 까다로운 표현들을 알아봤습니다. HODL, have some nerve, thick skin, nosy, busybody, peculiar, odd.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